분수.
음. 자, 지금은 분수 개념을 좀 정리하겠습니다. 어, 그 진분수의 덧셈 자체는 쉬우니까 이건 바꾸는 방법만 위주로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뭔 말이었냐면 어, 어, 십, 십 뭐 할까? 십, 십, 십 요거 해볼까? 자, 이거 뭐예요?
십육 분의 십칠.
십육 분의 십칠.
그치? 근데 여기서 안 끝나지?
네.
뭐니까?
대분수로 바꿔요.
십육.
어, 그럼 바꿔서?
일과 십육 분의 일.
일.
그쵸. 요거는 쉬운데 그러면은 요것 좀 계산해 주세요.
네. 어,
십육 분의 십육.
십육 분의 십육. 요거 어떻게 되더라?
일.
일.
어, 그래서 우리 그 가분수, 대분수 이런 거 다 배울 때 요거에 대해서도 잠깐 얘기 나왔는데, 자, 이런 것처럼 분모랑 분자랑 똑같은 분수 있지?
일.
이 경우는 자연수 일로 바뀌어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어, 요게 열여섯 조각 중에 열여섯 조각이다 생각해봐. 그냥 몇 판이 돼요?
한 판.
한 판이 되지. 그래서 분모 분자가 같은 분수는 자연수 일이 돼요. 그래서 요거를 좀 기억해주면 좋은데, 그러면 자, 요거 한번 계산해 볼래?
사분의 팔.
사분의 팔. 이거 뭐 될까?
사분의 아니 사와
이와 사분의 사. 이와 사분의 사.
이와 사분의 사?
사분의 이와 사분의 이.
이.
그냥 이.
그냥 이.
어?
그냥 이.
아, 그냥 이.
사가 팔 안에 몇 번 들어가요?
두 번.
두 번 들어가요. 그리고 또 네 조각 중에 여덟 조각? 이거 그냥 피자 몇 판이야?
두 판.
그치? 그래서 요거는 또 이가 돼요. 그러면은 우리는 약간 규칙을 볼 수 있는 게, 일단 분모랑 분자랑 같아? 그럼 그건 일이야. 근데 분자가 분모의 몇 배예요?
두 배.
두 배지. 그래서 어 분모 두 배, 분모의 두 배가 분자네? 그러면 그냥 그게 답이에요. 두 배니까 답이 이. 그러면 뭐 여차저차 계산해가지고 자, 요렇게 나왔어. 얼마야?
이와 아니
어, 원래 뭐야? 이분의?
이분의
육.
이분의 육이지. 근데 이거 몇 판 돼, 그냥?
삼.
어, 그냥 세 판 돼요. 그러면 이것도 분자가 되려면 분모에다가 몇 배 해요?
두, 아니 세 배.
세 배 하지. 그러고 나서 나누어 떨어지잖아. 그러면 그냥 그 세 배 한 것만큼이 답이었던 거야. 이 규칙을 이해해주면 어, 답이 분수 안 나오는데 이게 맞아요? 나 이거 모르겠는데? 라는 마음이 사라져요. 이 규칙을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면. 이해돼요?
네.
어, 앞으로 이런 문제 계속 나올 거니까 요것도 추가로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대분수.
자, 우리가 이제 대분수가 이런 진분수보다 조금은 더 오답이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음, 이런 거는 쉬워요. 얼마입니까?
이와 십분의 오.
이와 십분의 오.
아닌 것 같아.
네.
사. 아, 사와 십분의 오.
아,
<laughs> 어, 이 사와 십분의 오 이렇게 됐잖아? 그리고 나서 이제 너희가 숙제를 해봤으니 알겠지만 여기가 진분수네? 그러면 이건 여기서 더 이상 수정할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쵸? 근데 이제 그게 아닐 때.
맞아요. 그 분자가 자가 분모보다 더 클 때.
어. 그치, 그치.
가분수.
그치. 더하기 이와 뭐 해볼까? 어, 오, 오 해보자.
이십. 이십.
자, 이거 얼마예요?
어, 육과
그냥, 그냥 계산해.
육과 십구분의 이십이.
십구 분의 이. 아니, 이십.
이.
이.
이십이. 자, 이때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는지 정확히 설명할 줄 아는 사람. 도윤, 아니야, 아니야.
저,
정확히 설명할 줄 아는 사람.
까먹었다.
그럼 제트씨 한번 얘기해 줘 볼까?
그 십구 분의 십구 분의 이십이가 가분수잖아요.
손 내리고. 네.
그러니까 십구 분의 이십이를 대분, 대분수로 바꾼 다음에 육이랑 더하면 돼요.
네. 오! 군더더기 없이 너무 정확하다.
저도
고마워요. 자, 우리 한번 보자.
저도 이제 알았어요.
얘들아, 육과 십구 분의 이십이는 육 더하기 십구 분의 이십이죠. 여기서 우리가 거슬리는 건 누구야?
육.
어? <laughs> 육이 거슬려?
이십이.
어, 이십이.
분자요.
어, 십구 분의 이십이가 거슬리잖아. 이게 왜 거슬려? 무슨 분수니까?
가분수.
가분수.
가분수니까. 그래서 이거를 대분수로 바꿔줘야 되는데 왜 그러냐면 대분수는 진분수와 합쳐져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얘를 대분수로 합쳐주면 아마 진분수가 짜잔하고 등장했을 거란 말이죠.
저 그거 저 뭔지 알아요.
그럼 도윤이 이것 좀 바꿔줘봐.
이거 그 십구랑
어.
이십이를 나눈 나눠서 그 나머지가 삼이 나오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목이 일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육에다가 일을 더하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십 그다음에 아, 네.
어, 바꿔줘요. 네. 이, 이걸 대분수로 말해주면 돼요. 어.
칠과
아, 요- 요것만 대분수.
아, 십, 어, 십구 분의 삼.
어? 뭐, 뭐가 빠진 것 같아.
아,
대분수로?
육과 십구 분의 삼.
어? 자연수 어디 갔어? 어, 이거 자연수 뭐가 생겨요?
자연수, 어,
십구가 몇 번 들어가?
세 번. 아, 아, 한 번.
십구가 이십이 안에 한 번 들어가죠? 어.
네.
그다음에 일과 십구 분의 삼.
십구 분의 삼.
이, 이거 말하려던 거 아니야?
맞아요.
그래서 육이랑 일 더하고 싶었던 거고.
네.
어, 좋아요. 그래서 조금만 더 정리해서 말해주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얘들아, 이거 답이 뭐 나와야 돼?
칠과 십구 분의 삼.
칠과 십구 분의 삼.
그치, 칠과 십구 분의 삼. 자, 그러면
저 답말하는 건 줄 알았어요.
이제 설명을 해줄 줄 알면 그게 가장 완벽해. 그래도 용기가 많았으니까 이거 똑같은 거? 용기 하나 줄게요. 나이스. 자, 봐봐 얘들아. 그럼 우리가 오늘 월요일이지. 수요일에는 뺄셈을 할 건데 그때 가면은 이제 단어가 살짝 정리되는 게 필요해. 이게 뭔 말이냐면 봐봐.
뭐예요?
우리 어, 아, 십구 더하기 말고 음, 뭐, 뭐 구하지? 아니다. 자, 얘들아, 우리 이거 계산하면 무, 무엇을 해야 돼? 계산 과정에서?
맞아. 더
받아 올림. 받아 올림 하죠. 이거 둘이 더해서 뭐니까?
십삼.
십삼.
어, 십삼이니까. 그래서 요거를 뭐라 그래? 받아?
받아 올림.
받아 올림.
받아 올림이라 그러지. 그래서 대분수의 덧셈 과정에서도 받아 올림이 필요했었어. 받아 올림은 방금 이제 제트씨랑 도윤이가 설명한 여기가 받아 올림이에요. 원래는 계산할 때 자연수가 육이 때 끝났지.
네.
근데 자연수가 원래 육이었는데 정답이 육이야?
아니요.
아니,
정답에 있는 자연수는 뭐야?
칠.
칠이지. 하나 올라갔지.
네.
여기서도 하나 올라가서 사 되듯이 여기도 원래는 육인데 하나 올라가서 칠 됐잖아.
네.
이 과정을 우리는 받아 올림이라 그럴 거예요. 근데 내가 <laughs> 이제 이 얘기를 지난주 수요일에 얘기해줬으면 아 어려워, 뭐 받아 올림은 여기서 갑자기 왜 나와 이럴까봐 쌤이 이제 오늘 얘기를 해준 건데 너희는 앞으로 어? 자연수가 하나 올라갔네? 그럼 우리가 뭐 했다고 생각하면 돼?
받아 올림.
받아 올림.
받아 올림 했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우리 수요일에 뺄셈 할 거거든?
받아 내림?
그러면 무슨 일을 할까?
받아 내림?
받아.
받아내림.
받아 내림이 뭐였더라?
어? 어?
아, 받아 내림 빼기 빼기 했던 걸 다시 올려주는 거잖아요.
어.
빼기 했던 거.
십을 준 다음에.
아니, 앞, 앞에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거 이거 이거.
십을 준 다음에 다시 올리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요, 여기 이제 하나 내려가지?
네.
여기는 이제 십 올라오고 요 작업을 분수 뺄셈에서 수요일에 하게 될 거야.
네. 네? 얼마나 어렵지?
쉬울 것 같아요.
어려 아니야.
몇
이제 수요일에 수업을 들어주면 알겠지만 우리가 이제 요번에 분수 덧셈 숙제 해와 갔잖아.
대분수
그러면은 아 요번에 저 덧셈 어려웠어요 했던 사람들은 뺄셈 부분을 책에서 한번 보고 와요.
네. 전 덧셈, 전 덧셈 실수만 안 하면 잘할 수 있긴 해요.
그럼 수요일에 수업 듣는 게 훨씬 수월할 거야. 그 실수가 문제인 거야. 실, 실수는 계속 할 거야.
맞아요.
그래서 뭐 미리 하나 보여주자면 자, 요거를 하고 싶어. 그리고 비슷한 분수.
모르겠는데 어떻게 하는 거지? 벌써 모르겠어.
자, 이거를 하고 싶어. 이게 쉬운 버전, 이건 받아내림 있는 버전이거든? 어느 상황에서 받아내림 할 것 같아?
일단 끼리끼리. 저거 위에 저거 분자.
끼리끼리가?
분자 빼기. 일과
분자.
분자, 분자와 자연수.
분자. 그냥 분자.
<laughs> 어, 여기는 끼리끼리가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아니요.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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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된다고?
안 될 것 같아요.
안, 안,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어, 자, 끼리끼리라는 게 뭐야?
안 될 것 같은데요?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또 뭐는 뭐끼리?
음, 저 끼리끼리 될 것 같아요.
어, 분자는 분자끼리.
안 될 것 같아요.
이 빼기 일 돼, 안 돼?
배웠어요.
돼요.
이 빼기 일 되죠? 사 빼기 삼 돼, 안 돼?
네.
돼요.
네.
돼요.
되죠? 그럼 여기는 받아내림이 필요가 없어요. 사 빼기 삼에서 뭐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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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빼기 일에서 뭐야?
일과 일.
그럼 일과 십분의 일 이거든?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끼리끼리 사 빼기 삼 돼요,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돼요. 근데 이 빼기 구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때 우리는 받아내림을 하게 될 거야.
음, 그건 저 알 것 같아요. 사를 빼가지고 삼을 만든 다음에 이한테 주는 거 아니에요?
어? 김도윤 씨, 일본에서 뭐 배워왔어요?
아니요?
어, 대단한데? <laughs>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미리 얘기를 해드릴게요. 요건 어려워서 오늘 살짝 듣고 집에 가면 좋을 것 같아. 얘들아, 사와 십분의 이가 사 더하기 십분의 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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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럼 여기에서 사를 사라고 안 할 거야. 삼이라고 할 거야.
네.
근데 갑자기 있던 사가 삼이 되면 좀 이상하니까 이게 뭔 말이냐면 사는 삼 더하기 일이죠.
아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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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 있는, 여기에서 일만 줄여서 삼으로 고쳐놓고 요 줄인 일을 여기에다가 줘서 일과 십분의 이로 요렇게 바꾸는 거야. 일단 이해되고 있어?
네.
네.
어. 삼 더하기 일, 삼 더하기 일과 십분의 이로 지금 얘가 바뀌었고, 그럼 이제 여기서 뭘 하느냐? 얘를 가분수로 고쳐요. 이거 가분수로 잠깐 고쳐줄래, 얘들아? 뭐야?
가분수요?
응.
음, 십이, 십과
십일, 십이와
어, 십분의 그치, 십분의 십이지.
십이. 아, 십분의 십이? 십분의
에.
그러면은 사와 십분의 이가 삼과 십분의 십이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거 빼기 삼과 십분의 구 하에서 끼리끼리 하면 돼요.
어,
일단 답은 뭐가 나올까? 답은?
삼, 아니, 어, 십, 십분의 삼?
뭐가 나올 것 같아? 오! 정답. 삼 빼기 삼 하면 어떻게 돼?
영.
그치? 그래서 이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말고 요거 빼기 요거 십분의 삼 요렇게 됐거든?
아,
그럼 이거는 정리하자면 사와 십분의 이에서 사를 하나 줄이고, 그럼 하나 줄이면 그게 하나 줄였으니까 그 하나를 십분의 십으로 바꿔줘서 요 십을 여기에다가 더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분모만큼을 여기다가 더한 거야. 그래서 십이가 된 거야. 요거에 대해서 우리 수요일에 더 자세히 얘기 드릴 겁니다.
네.
네.
네. 이걸 한번 눈여겨두시고 학원 오시면 좋아요.
네.
책 한번 펴보고 오세요.
네.
냉.